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른 레벨로 이동하는 포탈을 만들면서 기초적인 collision과 interaction을 다루려고 합니다. Collision은 벽과 같은 물체를 지나지 못하게 하거나 충돌 감지와 ray casting에 쓰입니다. 디테일 패널에서 설정이 가능하지만 나중에 편의를 위해 프로젝트 세팅에서 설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Project Settings Collision으로 이동합니다. 플레이어 캐릭터와 포탈의 collision 세팅이 필요하니 Object 채널에서 플레이어와 포탈을 추가합니다. 플레이어 캐릭터는 가상환경의 다른 object와 겹치지 않으니 블락을 기본 반응으로 설정합니다. 포탈은 플레이어 캐릭터와만 반응하니 무시로 설정합니다. 이제 preset 설정으로 가서 기본 preset과 문제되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고 수정합니다. 꽤 번거로운 작업이지만 이후에 문제가 있다면 actor 각각을 수정하는 대신 설정만 바꿔주면 되므로 편리합니다. 플레이어와 포탈을 위한 preset을 추가합니다. 플레이어는 Collision Enabled에서 Query와 Physics를 선택하고 Object Type에서는 방금 만든 플레이어를 선택합니다. 다른 object와는 겹치지 않고 포탈에만 들어가니 다른 것은 다 블록으로 하고 포탈만 overlap으로 설정합니다. 포탈의 preset을 만듭니다. 포탈은 겹침만 감지하면 되니 Collision Enabled는 Query Only로, 다른 것은 다 무시하고 플레이어만 overlap으로 설정합니다. 포탈을 만들기 위해 blueprint를 생성합니다. 저는 나이아가라 편에서 만든 effect를 이용했지만 mesh를 이용하거나 collision만 있어도 괜찮습니다. Blueprint에서 collision을 추가하고 크기를 조절합니다. 이벤트 그래프 탭으로 이동한 뒤 겹침을 방지하기 위해 On Component Begin Overlap 노드를 추가하고 테스트를 위해 Print String 노드와 연결합니다. 추가한 collision의 세팅을 포탈 preset으로 설정하고 컴파일합니다. 플레이어의 collision은 플레이어 preset으로 설정합니다.
테스트하면 포탈과 겹칠 시 Hello가 출력됩니다. 포탈 blueprint로 돌아와 Open Level by Name 노드를 print string과 바꿔줍니다. Level name을 변수로 만들고 에디터에서 접근할 수 있게 합니다. 포탈을 만들고 이동할 레벨을 설정하면 완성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큐 앤 에이를 진행할까 합니다. 질문이나 조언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